오늘 예수님은 왜 죽으셨는가? 자, 첫 번째 시작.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먼저 죽으십니다. 이 장 구 절 시작. 오직 우리가 천사들보다 잠시 동안 못하게 하심을 입은 자 곧 죽음의 고난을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신 예수를 보니 이를 행하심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려 하심이라. 아멘. 이게 근황 보면요, 이거 히브리서가 좀 어렵긴 어려워요. 저희들도 어렵거든요. 근데 그래서 선생님이 필요해요. 그냥 읽으면요, 어디가 끝인지 잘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돼요. 잘 보세요. 오직 우리가 천사들보다 잠시 동안 못하게 하심을 입은 자, 그리고 곧 이렇게 나오죠. 잠시 동안 못하게 하심을 입은 자, 그분이 곧 뒤에 나오는 예수를 보니, 이렇게 연결되는 거예요. 예수를 보니 또 다시 곧 죽음의 고난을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신 예수를 보니, 그렇게 연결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를 행하심은, 이를 행하심은, 이거 십자가의 고난이에요. 십자가의 고난. 이를 행하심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위하여 뭐요? 죽음을 맛보려 하심이라. 모든 사람을 위하여, 모든 사람 대신에, 그 말이에요. 모든 사람을 위하여, 모든 사람 대신에, 혹은 모든 사람 때문에, 그 말이에요. 모든 사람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예요. For 모든 사람 대신에, 모든 사람 때문에 뭐예요? 죽음을 맛보려 하심이라. 그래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 자신이 스스로 원하신 거예요. 자원하시고 자발적으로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이신 그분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내려오신 거예요. 스스로 원하여 모든 사람 대신에 나 같은 것 때문에 죽으심을 맛보려 하셨다. 성도 여러분, 성경을 통해서 우리 삶을 통해서 죄의 삯이 뭡니까? 사망이죠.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시작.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죄의 삯은, 죄에 지불하는 값은 사망, 죽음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의 은사, 하나님의 선물, 하나님의 은사, 선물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영생을 받았다, 영생이라는 선물을 받았다, 그 말씀이에요. 그러나 그리스도께서 혼자서 단번에 죽으심으로써 모든 사람이 그와 함께 죽고 그와 함께 다시 살게 되었다. 로마서 육 장 사 절 선포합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첫 번째는 죽으신 이유는 모든 사람을 위해서 죽음을 먼저 맛보시기 위해. 두 번째요, 시작. 영광과 존귀의 관을 쓰시려고 죽으셨다, 그 말이죠. 구 절 다시 봅니다. 시작. 오직 우리가 천사들보다 잠시 동안 못하게 하심을 입은 자 곧 죽음의 고난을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신 예수를 보니 이를 행하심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려 하심이라. 죽음의 고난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죽음의 그 고난 때문에, 죽음의 그 고통 때문에 그 말이죠. 이 말씀은 십자가의 고통스러운 죽음을 당해보지 않은 사람들은 결코 알 수가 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무수한 고난과 무한한 고통과 슬픔을 의미하는 말씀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는 이와 같은 십자가 죽음의 깊은 고난과 고통 때문에 하늘의 영광 보좌에서 영원한 영광에 찬란하고 장엄하며 광대한 영광과 부와 존귀와 삶의 부유함을 얻게 되었어요. 읽어요. 믿음의 대상 시작. 믿음의 대상이자 도움의 원천이신 주님께 기대면 승리가 기대된다. 그래요. 믿음의 대상이 되시고 우리 도움의 원천이신 주님께 기대라. 그러면 주님께 기대면 온전한 승리가 기대된다. 승리할 수밖에 없다. 그 말씀이에요. 자, 세 번째 마지막입니다. 예수님이 죽으신 이유 시작. 많은 아들을 영광으로 이끄시려고. 십 절 시작. 그러므로 만물이 그를 위하고 또한 그로 말미암은 이가 많은 이 아들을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래 그들의 구원의 창시자를 고난을 통하여 온전하게 하심이 합당하도다. 아멘. 이 많은 아들들을 이끈다. 많은 아들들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을 통해서 믿음을 가지고 구원을 얻은, 그리고 구원을 얻고 있는, 구원을 얻게 될 하나님이 택하신 그의 자녀들을 여기에 많은 아들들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 많은 아들들을 영광에, 영광을 향하여, 그 말이에요. 영광을.
영광을 목적으로 해서 깊이 깊이 계속적으로 나아가는 상태를 의미해요. 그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는 예수님이에요. 순간적이에요. 순간적으로 그리스도가 누리는 그 똑같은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는 그런 상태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따 마지막에도 나오는 예수님의 영광은 우리의 영광이고 예수님의 권세는 나의 권세예요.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십자가의 고난을 통하여 많은 사람을 그의 무한한 영광으로 인도하신 그리스도를 온전케 하심이 합당하다는 이 말씀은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을 보면 답이 나와요. 십이 장 이 절 시작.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은 죄 가운데 있는 우리를 위해서 구원의 창시자, 구원의 선구자이신 예수님을 보내 먼저 고난을 당하게 하셨어요. 그 고난의 목표는 우리를 영광으로 인도하시는 거예요. 우리를 영광스러운 자리로, 권위 있는 자리로, 위대한 자리로, 하늘에 부요함이 있는 그런 자리로 인도하기 위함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 고난의 목표는 우리를 어디로요? 영광으로 인도하시는 겁니다. 우리 구주 예수님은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철저하게 순종한 신실한 맏아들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철저하게 순종한 신실한 맏아들로 오셨다. 예수님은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철저하게 순종하셨어요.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기 전에 고난에 대해서 얘기하니까 베드로가 불뚝 나서가지고 예수님 아니 되옵니다. 예수님 십자가 지시면 아니 되옵니다. 그럴 때 예수님이 뭐라 그러죠? 사탄아 물러가라 그러죠. 왜? 예수님이 오신 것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함인데 그 하나님의 뜻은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예수님이 사람의 몸으로 십자가에서 대신 죽으시는 것이 하나님 뜻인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지 못하게 죽지 말라고 말하니까 이게 사탄의 역사라. 인정을 넘어서지 않으면요, 인정을 넘어서지 않으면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가 없게 되어집니다. 예수님의 순종을 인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 영광에 들어갈 복된 존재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순종이 없었다면, 예수님의 낮아지심, 예수님의 비하, 예수님의 죽으심이 없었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가 없었고 그 영광에 들어갈 수 있는 존재가 될 수가 없었다.
그러기에 고난은 우리에게 중요하고, 그러기에 고난주간은 우리에게 중요하고, 나도 그 고난에 동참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그 고난의 발자취를 따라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흉내내고 어떻게 하면 거룩하게 예수님을 모방할 것인가? 여러분, 제자라고 하는 말 매일 얘기하죠. 제자, 성경 신약성경에서는 마데테스라고 그래요. 우리 영어에서는 disciple이라고 그래요. 그 제자라고 하는 말 다 같이요. 닮는다. 빨리빨리요. 닮는다, 배운다, 학습한다, 모방한다. 그러니까 고난주간에 우리가 그냥 지내는 것보다도 우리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다가올 적에, 성령의 음성이 들려올 적에 예수님을 모방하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닮아갈까? 어떻게 하면 신음소리 하나라도 우리가 닮아가고, 어떻게 하면 십자가 틀 하나라도 우리가 만지고 스쳐갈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순수함과 착함이 묻어나야지 고난주간이 고난주간으로 우리에게 다가와요. 그래서 우리가 성찬 예식을 할 적에 한 끼 정도 굶어가면서 굶음을 통해서, 죽음을 통해서, 낮아짐을 통해서 자아를 포기함으로 말미암아 새 생명을 얻는 그런 마음의 준비와 그런 훈련들을 우리가 가지게 되는 거예요. 너무너무 잘 먹어서 탈이라. 예수님의 순종을 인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 영광에 들어간 복된 존재가 되었어요. 고난주간과 부활주를 앞둔 저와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가 구원의 은혜를 가볍게 여기면 신앙의 무서운 위기를 초래하게 됩니다. 구원의 은혜를 가볍게 여기면 신앙의 무서운 위기를 초래한다. 그러니까 은혜를 볼 줄 알아야 돼요. 아멘. 은혜를 볼 줄 알아야 돼요. 은혜를 세워볼 줄 알아야 돼요. 아멘. 시켜서 하면은 게으른 사람이에요. 은혜를 그릴 줄 알아야 돼요. 은혜를 노래할 줄 알아야 돼요. 은혜를 춤출 줄 알아야 된다는 말이에요. 적어도 이런 특별한 의미가 있는 나를 위한 하나님의 특별한 개입, 하나님의 특별한 간섭, 하나님의 특별한 터치가 있었던 그런 사건, 그런 일들 앞에서 은혜를 세어보는 것은 참 중요한 일이에요. 받은 은혜를 세어보라는 거예요. 이쪽에 앉은 분들이요, 세어보지 않으면은 정확하게, 정직하게, 크게 감사하기는 어렵다는 거예요.
구원의 은혜를 가볍게 여기면 신앙의 무서운 위기를 초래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통해 주신 구원을 등한히 여기지 않고 들은 것에 주목해야 돼요. 들은 복음에 주목을 해야 돼요. 저 말씀이 왜 내게 주어진 것일까? 왜 하나님은 오늘도 저 말씀을 내게 주시는 것일까? 주신 것, 받은 것, 들은 것, 복음에 주목을 해야 돼요. 그리고 떠내려가지 않도록 주의해야 돼요. 세상의 풍파가, 세상의 험한 물들이 우리를 삶의 죄악 상태로 자꾸 떠나가게, 떠내려가게 만드는 위기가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러한 위험에 처하지 않도록 받은 말씀에 순종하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기도합니다. 히브리서 이 장 오 절 시작. 하나님이 우리가 말하는 바 장차 올 세상을 천사들에게 복종하게 하심이, 아, 잘 보십시오. 하나님이 우리가 말하는 바, 뭘 말하느냐? 말하는 바 장차 올 세상, 장차 올 세상, 그 올 세상을 천사들에게 복종하게 하시지 않았다. 천사들에게 내준 게 아니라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장차 올 세상이란 장차 주어질 구원의 시대예요. 장차 주어질 구원의 시대, 장차 주어질 하나님 나라, 영원한 생명의 그 나라는 천사들의 천국을요, 천국을 누굴 위해 준비하셨다고요? 하나님의 자녀들을 위해 준비한 거예요. 성경 어디를 봐도 지금은 우리가 준비하고 이 땅에서 연습하고 이기고 견디는 그런 과정에 있어요. 마치 초등학문을 붙잡은 주인의 아들이지만은, 주인의 아들이지만은 아직은 그 종들의 통제를 받고 통제, 종들의 지시를 받는 것과 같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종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장차 들어갈 나라 천국은 천사들을 위해 준비한 게, 옆에 분들에게 놀란, 천국은 천사를 위해 준비한 게 아니에요. 시땅. 근데 그걸 모르는 사람들이 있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는 천사들을 위해 준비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들, 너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우리를 위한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너무 소중한 거, 가야 할 나라예요. 가야 할 나라예요. 들어가야 할 나라라는 거예요. 들어가야 할 나라예요. 근데 그 나라에 들어가기까지 어려움들이 많이 있어요. 우리 새벽 시간에 말씀을 나눴어요. 진정한 기도라는 게 뭐냐? 진정한 기도는 어디서 나오는가 하면은 현재의 어려움에서 나온다.
진정한 기도는 어디서 나온다고요? 현재의 어려움이에요. 그리고 진정한 기도는 어디서 나오느냐? 현재의 필요에서 나온다. 어디서 나온다고요? 그러니까 진정한 기도는 어디서 나온다? 두 가지예요. 한 가지는 현재의 어려움, 또 한 가지는 현재의 필요. 여기에서 기도가, 진정한 기도가 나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준비한 천사를 위한 것 아닙니다. 나를 위한 것입니다. 구원받은 백성들을 위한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들, 장자를 위한 것인데 그 나라 가기까지는 세상이 만만치 않다는 거예요. 악한 세력들이 우리를 얼마나 죽이려고, 우리 시편 이어지는 말씀과 똑같이 이어지는 거예요. 악한 세력들이 하나님을 대적해요. 믿는 사람들, 기름 부음 받은 사람들을 대적해요. 하나님의 종들을 대적해요. 메시아를 대적하는 그런 세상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그걸 계속 묵인하고 방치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웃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들을 비웃어가지고 웃음거리가 되게 만드는 날이 있어요. 그럼 그때까지 이기고 견뎌야 되는데 우리는 참 약해요. 우리는 참 약해요. 오늘 먹었던 마음의 각오가 잠시 잠깐 후에 또 무너지고 망가지는 연약한 인생이에요. 옆에 분들에게 진짜 맞아. 시작. 우리가 얼마나 약해요. 금방 천사 같은 좋은 생각했다가요, 금방 나가면서 아주 무서운 사람으로 존재로 바뀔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진정한 기도는 어디서 나온다고? 첫 번째, 현재의 어려움이에요. 하나님, 나 지금 너무 어려워요. 하나님, 영적으로도 어렵고요, 육신적으로 어렵고요, 신체적으로 어렵고요, 물질적으로 어렵고요, 인간관계 하나님 너무 어려워요. 현재의 어려움에서 진정한 기도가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현재의 필요, 그러니 하나님 제게 담대함을 주세요. 아멘. 하나님 제게 담대함을 주세요. 제게 지혜를 주세요. 제게 인내를 주세요. 견디게 해주세요. 현재의 필요, 그걸 느끼고 깨달을 때 진정한 기도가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기도하러 와서도 와서도 현재 어려움이 없는 사람들, 그냥 먹고 사는데 기도 없이도 되거든요. 옆에 사람 살짝 쳐다봐요. 기도 없이도 되거든요. 주일날 한 번만 달랑 예배 드려도 그 다음에 성경을 가까이 하지 않고 기도 안 해도 되는 것 같거든요. 그래도 다 잘 되더란 말이에요. 현재 어려움을 못 느끼면 진정한 기도는 안 나옵니다. 그리고 현재의 필요예요. 하나님 내게 영역을, 오늘 아침 말씀에 의하면 철장의 뭐요? 주여 나에게 철장의 권세를 주옵소서. 시작! 죄송합니다. 너무 길게 해서. 주여 철장의 권세를 내게 주옵소서. 시작! 주여 철장의 권세를.
현재의 필요예요. 하나님의 능력, 그 권세, 말씀을 갖게 되면은 내게 지금의 시련, 제가 시련 그러면은 팍 해야 돼요. 고난 그럼 팍. 아침에 왕 즉위식 할 적에 항아리다가 써놓고 고난 팍, 질병 팍, 슬픔 팍 하는 거예요. 팍, 팍. 까먹었잖아요. 자, 슬픔 하면 팍 하는 거예요. 자, 슬픔, 고난, 어려움, 아픔, 답답함, 철장의 권세로 그것을 무너뜨리고 깨뜨리고 박살내는 능력이 넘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 그거 필요해요. 제가 왜 자꾸 흔들리는지 아시죠? 제가 왜 이렇게 비틀거리는지 아시죠? 오늘 좋았다 내렸다 흐렸다 개였다 왜 그런지 아시죠? 철장의 권세를 주옵소서. 조금만 잘하다가도 누가 한마디만 하면요 벌써 고개 푹이에요. 그렇게 믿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 하나님, 진정한 기도는 현재의 뭐라 그러죠? 어려움, 어려움. 또 하나는 현재의 필요. 거기에서 기도가, 진짜 기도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거 깨달으면 기도가 줄줄줄줄줄 잘잘잘잘 팍팍팍팍 막 터진단 말이죠. 그 기도를 해도 참 대표 기도 잘한다고 기도 잘하는 건 아니에요. 예외에 있어요. 그러나 보편적으로는 할 수 있어요. 장차 주어질 구원의 시대는 천사들의 몫이 아닙니다. 십자가의 대속을 인하여 구원받은 우리 성도들의 몫이에요. 지태영이 겁니다. 시작. 아, 눈치는 백단이에요. 그래서 원래는 구원은 내 것 해야 되는데 승리는 내 것일세, 부활은 내 것일세. 자, 정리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구약성경 시편 팔 편 사 절에서 육 절 말씀을 히브리서에서 인용하고 있는 거예요. 자, 시편 팔 편 사 절 시작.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 아멘. 사람이 뭐예요? 지태영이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지태영이를 생각, 지태영이를 마음에 두시고 지태영이를 기억하시고 지태영이를 돌보십니까? 그 말이에요. 또 밑에 인자가 무엇이기에, 지태영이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지태영이를 돌보시나이까. 지태영이를 권고, 권고하는 말은 visit예요. 방문한다면 내가 힘들 때, 슬플 때, 외로울 때, 적적할 때, 재미없을 때 주께서 나를 권고, 방문하시는 거예요. visit 하시는 거예요. 방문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를 살피시는 거예요. 오 절, 오 절 시작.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죠. 영화 존귀로 관을 씌우셨네. 육 절입니다. 시작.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셨.
예수님이 잠시 동안 천사들보다 못하게 되신 이유를 설명하는 거예요. 우리들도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우리도 지금은 이 땅에서 이 땅에서 순간순간 부분 부분적으로 천사들보다 못한 상태에 있어요. 연약해가지고 힘들어서 아파서 괴로워서 헉헉댈 때가 많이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 나라는 우리를 위해 예비한 거다. 예수님의 고난과 죽으심으로 우리가 생명과 부요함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구원의 감격을 잊지 않으려면은 구원의 복음을 어떻게 해요? 소중히 여기고 구원의 복음을 어떻게 해야 돼요? 굳게 붙들어야 돼요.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이렇게 나가야 돼요. 오늘 여기까지.